네, 안녕하십니까, 안티로입니다. 어, 일월 구일 토요일 이제 오 주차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 주차 점검. 지금 이번 주에 많이 올랐습니다. 음, 일단 삼성전자 우선주 하기 전에 조금 바뀌었죠. 포트폴리오가 좀 바뀌었는데 지금 그 한 관심 있던 그 이티에프들 한 주씩 사가지고 상승폭을 좀 보려고 했었는데 좀 직접 투자를 했습니다. 지금 천만 원씩, 천만 원씩 지금 미국 팡플러스하고 이차전지 뉴딜에 천만 원씩 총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투자금이 일억 이천 정도가 됐죠. 삼성전자 일억, 삼성전자 일억, 미국 팡플러스 천만 원, 타이거 이차전지 K 뉴딜에 천만 원. 요래 가지고 한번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이 이차전지는 엊그제 설명이 한번 됐고요. 미국 팡플러스는 좀 이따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삼성전자 우선주, 자, 천오백이십팔 주 그대로고요. 자, 평균 매입가 육만 오천사백이십 원. 와, 현재가 칠만 칠천팔백 원으로 마감됐습니다. 많이 올랐네요. 칠만 오천대를 못 들었었는데 칠만 오천대를 뚫고 지금 칠만 칠천 원대 가버렸네요. 야, 수익률이 십팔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. 와, 엄청나네요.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우선주가 손익이 천팔백만 원 정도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코덱스, 코덱스 미국 팡플러스 H. 이거는 제가 그 이 국내 주식 하기 전에 그 미국 주식으로 처음에 그 주식을 시작했습니다. 뭐 여러분 다 이름만 들으면 아실 만한 뭐 애플, 테슬라, 그다음에 엔비디아, 뭐 이쪽 미국 기술주 쪽으로 갖고 있다가 좀 괜찮았었는데 이 한국 주식이 너무나 상승률이 그 오래 좋다는 얘기를 듣고 이 국내로 넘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사람이 그 계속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그 한 주식 사기는 너무 비싸요. 그, 그런 주식들이 너무 비싸가지고 좀 이렇게 미국 기술주 쪽으로 담아놓은 이티에프를 찾다가 이걸 찾게 됐습니다. 여기에 뭐 내나 이 구성 품목이 지금 미국 기술주 열 개가 들어가 있는데, 어, 뭐 애플, 엔비디아, 테슬라, 구글, 뭐 트위터, 넷플릭스, 알리바바, 바이두 뭐 이런 식으로 그 미국 상위 기술주만 들어가 있어요. 여러분이 들어도 알만한 거. 그 이게 지금 미국 팡플러스가 작년 수익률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됩니다. 두 배. 상승률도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이거에 지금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. 이 두 개 다, 두 개 다 지금 칠 일자에 투자가 됐어요. 칠 일자. 요즘 이, 이틀 지났죠.
네, 보겠습니다. 자, 천만 원 정도 사백사 주. 평균 매입가가 이만 사천칠백팔십사 원에 샀네요. 그리고 지금 이만 오천이백칠십오 원, 일 점 구칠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. 십구만 팔천 원 정도. 지금 이 두 개도 계속 가-, 장기로 볼 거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타이거, 타이거 이차전지 K뉴딜. 자, 천만 원어치, 천만 원어치 육백사 주. 이건 평균 매입가가 만 육천오백칠십구 원이었네요. 자, 현재가 만 칠천삼백오십 원, 사 점 육칠 퍼센트. 와, 많이 올랐습니다. 이틀 만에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. 이거는 와, 혁신이네요. 손익이 사십육만 팔천 원. 지금 이거 두 개만 가지고도 자, 사십육만 원, 이십만 원, 육십만 원 넘게 벌써 이득이 났습니다. 이것만 가지고도 이틀 만에. 아, 무서운데요. 이렇게, 이렇게 너무 갑작스럽게 오르면 안 되는데 천천히 올라와야 되는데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 세 개를 합친, 이 세 개를 합친, 자, 총 수익률이 십육 점 삼일 퍼센트, 손익이 천구백오십팔만 원입니다. 지금 오 주차인데 한 달하고 일주일 됐는데 일억 이천 투자돼 가지고 천구백. 그러면은 잠깐만, 너무 지저분하네요. 그러면은 대략 한 이천 정도 잡으면은, 자, 이거 천, 이거 천 두 개는 벌써 본전 뽑았다고 볼 수도 있네요. 아, 엄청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오 주차 점검을 마치고요. 다음 주 또 수요일쯤에 오 점 오 주차 점검으로 뵙겠습니다. 네.